본 콘텐츠는 투자 판단의 참고를 위한 자료이며 최종적인 투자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멘플락시스입니다. 오늘은 최근 주가가 강하게 반등하고 있는 대한유화를 심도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대한유화는 국내 석유화학 업계의 대표 기업 중 하나인데요. 최근 주가 흐름이 심상치 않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기준으로 대한유화 주가는 무려 십일만 이천오백 원으로 마감하면서 하루 만에 구 점 일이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단기적으로만 봐도 팔월 이십일일에 비해 칠 점 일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팔월 이십일에도 소폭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불과 며칠 사이에 구만 칠천 원대에서 십일만 이천 원대까지 끌어올린 강력한 반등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반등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일까요? 아니면 구조적인 변화의 신호일까요? 오늘은 사업 분야별로 구체적으로 풀어보면서 투자자 입장에서 대한유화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유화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실적 개선입니다. 칠월 삼십일 발표된 분기 실적에서 주당순이익 이피에스가 이백삼십삼 점 팔일을 기록했습니다. 예상치보다 무려 십이 점 팔 퍼센트 높았는데요. 이건 시장이 놀란 수준입니다. 흔히 이런 상황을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죠. 뿐만 아니라 매출도 팔십사만 칠천억 원으로 예상치를 이십 퍼센트 이상 상회했습니다. 매출과 이익이 동시에 크게 개선됐다는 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경영 효율성과 원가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즉 현재 원재료 가격 변동으로 전반적인 석유화학 업종이 어렵다고 하는데 대한유화는 그 속에서도 오히려 경쟁력 강화로 반등의 발판을 마련했다는 뜻입니다. 이제 대한유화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기초 석유화학 부문입니다. 에틸렌, 프로필렌 같은 기초 원료를 생산하는데 이는 거의 모든 화학 산업의 시작점이 되는 소재입니다. 플라스틱 합성수지, 자동차 부품, 전자재료 등 수많은 산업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수요 자체가 꾸준합니다. 다만 이 사업은 유가, 나프타 가격 등 원재료 가격에 민감하다는 단점이 있죠. 그런데 최근 국제 유가가 안정세를 보이면서 대한유화의 마진 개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둘째, 합성수지 부문입니다. 여기서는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같은 제품이 주력입니다. 포장재, 식품용기, 전자제품 케이스 등 우리 생활 곳곳에 쓰이는 소재입니다. 특히 대한유화는 고품질, 고부가 제품의 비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값싼 대량 생산이 아니라 차별화된 소재 기업으로 가는 전략입니다. 셋째, 고부가가치 화학제품과 특수제품 부문입니다. 여기에는 건축용 소재, 자동차용 첨단 부품 소재, 전기차 배터리 관련 화학 소재까지 포함됩니다. 앞으로 성장성을 가장 크게 기대할 수 있는 분야죠. 특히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관련 화학 소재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대한유화가 단순한 석유화학 원료 기업이 아니라 신성장 모멘텀 기업으로 평가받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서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석유화학 업계의 구조 개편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언뜻 들으면 위기처럼 들리지만 투자자의 관점에서는 오히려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조 개편이 진행되면 경쟁력이 약한 기업은 시장에서 밀려날 수밖에 없지만 대한유화처럼 재무적으로 안정적이고 기술력과 효율성을 갖춘 회사는 오히려 점유율을 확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업계 재편은 살아남는 강자에게 독점적인 기회를 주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대한유화 같은 강자에겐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한편 주가의 단기 흐름을 이해할 때 반드시 봐야 할 게 바로 수급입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외국인은 만 팔천육백구십오 주, 기관은 삼만 구천팔백사십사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만 매수세를 보인 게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들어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기관과 외국인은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앞으로의 실적 개선과 산업 전망을 믿고 들어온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머니라 불리는 이들의 움직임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참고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주가 차트를 보겠습니다. 최근 구만 오천 원대에서 단기간에 십이만 원대까지 올랐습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한 거죠. 이 과정에서 거래량도 뚜렷하게 늘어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반등이라기보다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가 맞물리면서 추세 전환 가능성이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단기간 급등 이후에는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조정이 오더라도 이전과는 다른 가격대에서 새로운 지지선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 부근이 강한 지지선으로 작동할 수 있고 위쪽으로는 십삼만 원 돌파를 시도할 수 있는 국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대한유화는 어닝 서프라이즈로 확인된 실적 개선, 기초화학에서 고부가가치 소재로의 확장, 정부 주도의 구조 개편 속에서 강화될 시장 지위, 외국인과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라는 이 네 가지 축을 기반으로 단순한 단기 반등주가 아니라 중장기 성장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친환경, 신소재 분야에서 대한유화의 역할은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장기적으로도 재평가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따라서 초보 투자자분들은 이번 반등을 단순히 급등했으니 위험하다라고만 보지 마시고 오히려 구조적인 변화와 실적 개선을 동반한 기회로 바라보는 게 필요합니다. 루멘플락시스는 앞으로도 이런 저평가된 기업, 반등 신호가 보이는 기업들을 발굴해서 여러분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